연방통상위원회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일부 보험회사들이 복잡해진 보험 정관을 이용해 소비자들을 속여 필요 없는 보험을 추가로 가입시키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보험회사 에이전트들은 노인들을 상대로 양로원이나 노인 아파트를 방문해 필요 없는 보험을 판매하려는 행각이 두드러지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건강보험센터에 따르면 일부 보험회사 에이전트들이 한인 노인들을 상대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메디케이드와 메디케어를 통해 이익을 챙기는 사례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메디케이드와 메디케어 둘 다 가지고 있는 노인은 Part C, 즉 에이치엠오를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전화나 방문을 통해 오바마 정부가 또 다른 건강보험 개혁안을 발표했다를 비롯해 Part C를 가입하지 않으면 병원에 더 이상 다닐 수 없다는 등 다양한 공갈 협박까지 한다고 합니다.
Medi-Cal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메, Part C Advantage Plan이 필요 없다고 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가입을 해드리는 거예요. 에이치엠오를 가입하라는 거는 메디케어 에이치엠오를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Medi-Cal 에이치엠오를 가입하라는 내용의 편지를 받고 계시는 거예요.
노인들을 대상으로 건강보험 사기가 고개를 들고 있는 가운데 청소년이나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학자금 대출을 도용한 사기 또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 고등학교 카운슬러에 따르면 자녀가 대학 진학을 앞두거나 대학 진학 중인 많은 학부모들이 자녀 학자금 대출을 전문 업체를 통해 받으려 했으나 수천 달러의 수수료만 지불하고 학자금 대출을 받지 못해 주의를 권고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큰 비용을 지불하시고 학자금 신청을 하셨는데 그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게 나중에 밝혀져서 아무런 혜택을 못 받고 비용은 비용대로 나가고 그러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그런 걸 준비해 주시는 분들이 또 어, 간과했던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개선 협회에 따르면 부모들이 당하는 사기 방법은 학자금 대출을 보장한다던가 자격 조건과 관계없이 대출이 가능하다는 광고 등을 보면 먼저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특히 수수료 명목으로 선불을 요구하는 경우는 무조건 사기로 봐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건강보험 사기나 학자금 신청 시 사기의 피해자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부 기관이나 비영리 단체들을 통해 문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